이거 티피 겐지형.
일 년 삼백 새로운 날엔 새로운 전장이 기다리지.
겐지형? 응.
오, 사, 삼, 이, 일. 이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일을 망쳐선 안 돼. 정신 차려.
맥크리만
넌 완전히 치유됐어.
맥크리만 물자 맥크리만.
아니.
다들 좀 나아졌나?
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겐지 반, 겐지 반.
확인.
이거 벽도 쳐줄게, 벽도 쳐줄게.
장전.
맥크리 컷.
이거 이거 부셔야 돼. 힐 힐팩 이거 부셔야 돼.
아 나 나 나. 어우 나 나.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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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근데 저기 백님 티어가 어디에요? 잘 존나 잘 쏘긴 한다.
마스터.
마스터? 진짜?
저렇게 써도 마스터라고?
마스터라고?
재웠어, 재웠어.
나이스 나이스.
키리코.
애들 오른쪽으로 온다. 야 개잘 쏘는데 진짜?
여기 힐 밴 돼요? 아, 나.
오케이.
아, 저 힐 밴.
맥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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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끝에. 맥크리 혼자 끝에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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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쉽게 주지 마. 너무 쉽게 줬다. 우리 다 살아났는데.
어, 올라갔어.
넌 완전히 치유됐어.
힐 밴 존나 많아, 존나 많아.
아 야! 개잘 쏘는데 진짜. 두발 큰일 났네. 어때? 거점 우리 거야. 오래 싸우면 싸울수록 좋아.
어, 붙지 마요. 어이구, 실.
뒤에 뒤에 라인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있어.
어쩌면 라인. 지었어.
맥클, 아, 정화.
맥크리 보는 중 맥크리 보는 중. 아.
왼쪽 키리코. 키리코 두 대. 힐 밴이야. 어이구, 가시고.
야 무빙 너무 단조로운 건가?
이 층 갈게. 어이구, 가시고.
맥크리 오른쪽. 우리 좀 갇혔어. 무적 무적 깔아줘봐. 이 깔아줘봐. 하고?
맞아? 그, 천천히.
홍계지 가면 되겠다 이거.
환자가 되는 것도 나쁘지 않군.
지웠어. 확인.
여기 정면으로 가자. 정면으로 가자. 윈스턴 정면으로 왔어 우리. 야 진짜, 진짜 잘 쏘는데?
확인.
치료 좀
윈스턴 맥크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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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망치 있을 것 같은데.
뽕 카운터죠. 윈스턴 뽕, 뽕, 뽕 가능? 뽕 가능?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여기.
누가 누구다?
뽕. 상이 아직 안 뽑았어.
의사 선생님 말 잘 들으라고 대장전 중
왼쪽, 왼쪽 캐릭터, 왼쪽 캐릭터.
어, 겐지공.
헤븐이야. 좀 봐볼래요?
그대로 누워있어.
나이스.
상대 메이 공인가?
못 비벼, 못 비벼.
메이공 있을 것 같은데.
못 비벼, 못 비벼.
그 앞으로 와야 돼 이거.
여기 있을 것 같아.
야, 앞으로 오죠 이거. 앞으로 와. 다 땡겨와.
다친 흔적조차 없네.
이 층?
얘들 못 오게 해야 돼.
여기 키리코, 여기 키리코.
왼쪽 이 층?
오케이.
나이스.
잘난 걸로 사람을
점수 일 대 일.
나중에 제 보고서 좀 봐주시겠어요? 뭔가 이상해서요.
윈스턴, 제가 무슨 말을 할지 이미 아시잖아요.
하하, 당연하죠. 정말 매임직하다니까요.
오, 사, 삼, 이, 일.
아 맞아. 티피 티피 티피.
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나이스.
지나간 일은 잊어. 그냥 여기서 이기면 돼.
상대 조심.
오, 벌써.
근데 맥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쏘긴 해. 조심해야 돼요. 무빙 신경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벽 끼고 해야 돼.
아, 저 끼고 무조건 끼고 가야 돼.
맞아요.
메이 우리 메이 우리 오른쪽이야.
아, 그냥 여기 하고.
여기 빠졌어.
메이 맥크리 구르기 빠지고.
헤벤이야. 애쉬 헤벤이야.
여기 오른, 오른쪽 맥크리 있어.
오른쪽 확인, 오른쪽 확인, 오른쪽 확인.
필이랑? 애쉬 필이야. 됐어. 벽점이야.
꽉꽉 채워주지.
어?
아, 쏘리. 아, 던졌어.
헤벤이야. 우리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아, 트레로. 일단 일단 뽕라인 가면 되겠다. 우리 망치 있어. 저기 망치 없어.
싸워봐.
맥크리 왼쪽, 맥크리 왼쪽.
아이고.
겐지 컷.
할만해, 할만해.
우리 힐러 없거든요?
할만함 할만함.
아직 안 끝났어.
맥크리 짤 맥크리 짤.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진짜 할만한데. 나 있어, 나 살았어.
나이스. 이러면 할만해.
여기 키리코 인, 아 탔겠다.
어디?
여기.
약간만 치유해도 오래
그리고 뒤쪽에 있어, 저쪽에.
키리코 필, 키리코 필.
간다고.
아
왔어, 우리. 왔어.
상대 망치 있을 듯?
살짝 빠져도 돼.
나이스.
애들
맥 맥
나이스.
이거 벽 쳐줄 테니까.
전부 다 구할 순 없어. 재생 완료.
저기 겐지 깔짝깔짝.
저쪽이다.
겐지 필.
맥크리 방, 맥크리 방.
땡기는 중.
맥크리 오른쪽으로.
오른쪽.
치료 중이다.
망치 조심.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여기 왼쪽, 왼쪽, 왼쪽 힐 좀. 노페야, 왼쪽에 힐 좀. 노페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게 높이 있어.
방자.
망치 막았어. 비트 빠지고 용검에.
다 죽어요.
괜찮아, 괜찮아. 빠지면 되겠다.
상대 용검
아 키리코 잘 쏜다.
비트, 비트, 비트까지.
망치 다 뺐는데?
심장이 멎은 건 아니니까
여기랑 상관밖에 없어. 아, 여기 없어요? 석양밖에 없거든. 상대 공 없다. 우리 어, 망치로 빠졌다.
메이궁 있어서 우리 진짜 많이 유리해.
음. 상대 자리를 바꿨어요. 다음 중, 다음 중.
자리야.
뒤, 뒤에 겐지 반피 아래.
이 키리코.
아, 겐지 따로 왔어. 겐지 잘랐어.
나이스. 할만해? 있나, 있나?
치료를 맡기라고.
밀고 하자. 되었어.
나이스.
역시 내가 가장 잘 나간다.
어이.
꼼짝 마! 움직이지 마세요.
수고했어요.
어, 굿.
쟁탈이니까 그나마 맥크리가 힘을 못 쓰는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이거 위도 존나 잘 썼다니까. 나 아까 이, 이역행 맞추더라고, 끌어치기로.
최고의 플레이.
요.
와, 이거 한번 봐봐야겠다.
이게 마스터가 위인 것 같은데 마스터 맞나?
저거 본계정 맞아요? 저, 저 사람.
맞죠?
네, 본계정 맞아요. 진이에요.
이거 너무 잘 써. 더 올라가실 수 있을 것 같아.
아, 근데.